팻 타이어 산악용 최고급 전기 자전거 3종 추천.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품은 Coswheel 성인용 전기 자전거예요. 이 자전거는 2000W의 강력한 모터를 탑재하여 최대 93km 매시간의 속도를 낼 수 있어요. 20인치의 팻 타이어로 어떤 지형에서도 편안한 주행이 가능하답니다. 또한 60V 27.5A의 대용량 배터리를 사용하여 최대 60km 이상의 주행거리를 자랑해요. 이 자전거는 알루미늄 합금으로 제작되어 가벼우면서도 튼튼하답니다. 또한 브러실러스 모터를 사용하여 원활한 주행을 보장해요. Coswheel은 전 세계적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브랜드로 고품질과 고성능을 자랑하죠. 이 자전거로 도시 여행이나 산악 스포츠를 즐기면서 라이딩의 즐거움을 느껴보세요. 이 전기 자전거 Coswheel M20은 정말 멋진 제품이에요. 1000W의 강력한 모터와 20인치의 타이어로 어디든 편안하게 다니실 수 있어요. 그리고 48V, 20AH의 배터리로 최대 60km 매시간의 속도로 주행이 가능하답니다. 또한 알루미늄 합금으로 만들어져서 가벼우면서도 튼튼해요. 이 자전거는 통근, 여행, 산악 스포츠 등 다양한 환경에서 활용하기에 딱 좋아요. Coswheel은 전기 자전거 전문 제조업체로서 고객의 다양한 요구에 맞춰 맞춤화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어요. 이 자전거로 즐거운 사이클링을 즐기세요. 여러분, 안녕하세요. 오늘은 Kalosse-탄소강 전기 자전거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자전거는 눈 자전거로도 불리우며 15AH 배터리와 1000W 모터를 탑재해 최대 속도는 30에서 50km 매시간까지 낼 수 있어요. 한 번 충전으로 31에서 60km를 주행할 수 있어요. 탄소강으로 만들어져서 가벼우면서도 튼튼하답니다. 이 자전거는 정말 럭셔리한 스타일이에요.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탈 수 있어서 도심이나 자연 속을 자유롭게 탐험할 수 있어요. Kalosse-탄소강 전기 자전거, 여러분의 삶을 더욱 편리하고 즐겁게 만들어줄 거예요. 함께 타보시겠어요?